안녕하세요. 강화천하부동산입니다. 이번에는 강화군 양도면 하일리에 있는 산 아래 아주 위치 좋은 곳에 토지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매매 대상 토지는 바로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나지막한 산 아래 이렇게 견고하게 석축도 다 되어 있고 흙이 흘러내지 않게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산과 숲이 어우러져 있고 앞에는 넓은 들판과 마니산, 또 진강산, 그리고 앞에 바다가 내리 앞바다가 잘 보이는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한 전망 좋은 토지입니다. 방향도 정남향으로서 방향도 너무 좋습니다. 시원스럽게 막힘없이 뚫린 여러 가지 전망이 좋습니다. 영구적으로 이 자리는 막힘이 없는 그런 전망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 보이는 것이 바다입니다. 바다도 아주 잘 보이고 앞에 나지막한 산과 들판과 주변에 그리고 농촌 마을 주택들이 옹기종기 이렇게 모여있는 그런 곳입니다. 토지주께서 이렇게 예쁘게 돌로 화단을 만들어 놔서 아주 잘 예쁘게 보입니다. 현재 보이는 이곳이 내리 앞바다입니다. 바다도 아주 잘 보이고요. 또한 여기 보이는 이곳이 해안도로입니다. 해안도로고 여기가 바로 내리 앞바다입니다. 마니산이 잘 보이고 있죠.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실제로 가보면은 이거보다 더 전망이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 여기서 해안도로 바다까지 약 400m 있기 때문에 바로 나가면은 바다고 해안도로가 있어서 교통 상황도 굉장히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 주변에 예쁜 전원주택들이 들어와서 있고 기존 주택들도 이렇게 혼재해서 어울려 있는 그런 좋은 토지입니다. 현재 이 토지 앞에 아주 큰 오래된 거의 100여 년이 넘는 느티나무가 있습니다. 이 느티나무도 여기 이 토지 소유주의 나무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느티나무가 참 앞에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나지막한 야산과 산과 숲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도 전망이 좋은 그런 곳입니다.
뒤에 이 산은 개발이 안 되는 산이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이렇게 뒤 배경산으로 남아진 그런 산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 주변에도 이렇게 전원주택 부지가 있는데 다 이미 매매가 돼서 농막과 체류형 농막 등을 갖다 놓고 농사를 지면서 여가 생활을 즐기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앞에 영구적으로 막힘없는 전망이 좋은 곳이고, 앞에 이 토지도 여기 토지입니다. 그래서 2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약 한 120평 정도 됩니다. 이 토지도 별도로 또 나중에 필요하시면은 집을 지어서 쓸 수도 있고, 또 친구분이나 또 여러 가지 형제들에게도 이렇게 분할해서 이렇게 줄 수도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별도로 되어 있는 토지죠. 앞에 이 느티나무, 100여 년 이상 된 느티나무가 이렇게 앞에 있어서 그늘이 되고 또 풍경도 좋고 좋습니다. 예, 여기가 약 120평 정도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고요. 현재 보시는 바대로 이렇게 별도로 들어오는 입구가 따로 있습니다. 조금 전에 보신 위에 땅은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들어가고, 밑에 땅은 이렇게 이쪽으로 해서 들어올 수 있는 출입구가 별도로 있기 때문에 여기도 별도로 뭐 친구나 형제 자매들에게 팔 수도 있고 줄 수도 있고, 위에 토지 300평 정도 됩니다. 면적도 좋죠. 300평 정도 되고 여기가 한 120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도합 420평의 토지인데, 정말 두 단으로 이렇게 돼 있고, 1필지, 2필지, A단지, B단지 이렇게 두 개로 돼 있어서 이런 부분도 상당히 활용도가 높은 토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에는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뭐 축사라든지 이런 것도 전혀 없고 아주 환경이 상당히 좋습니다. 매매 대상 토지는 바로 이 토지입니다. 토지 모양도 거의 직사각형 모양 아주 좋습니다. 뒤에는 산입니다. 이런 산들은 개발이 안 되는 산입니다. 그래서 영구적으로 이 토지의 뒷산이 되는 건 남의 토지지만은 뒷산이 배경이 되어 있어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옆에 토지도 개발이 안 됩니다. 농림지역 토지로서 이 초록 색깔은 개발이 안 되는 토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상당히 큰 장점으로 됩니다.
조금 전에 올라온 도로가 바로 이 도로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갔고, 밑에 여기 120평 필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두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축대가 이렇게 싸져 있고, 앞에 이렇게 별도로 토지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느티나무가 있었습니다. 느티나무도 여기에 이 토지에 소유된 느티나무입니다. 약 100여 년 된 느티나무라고 합니다. 굉장히 좋은 나무죠. 그리고 여기가 약 300평 정도 됩니다. 위에가 300평, 밑에가 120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도합 약 420평 정도 되는 토지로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쪽 바라보는 이쪽 방향이 여기 산이고, 앞에 넓은 들판을 바라보는 쪽이 바로 정남향입니다. 방향도 너무 좋습니다. 해도 잘 들고 밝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바다도 멀리 보이는 아주 바다 전망이 좋은 곳입니다. 여기가 올라오는 도로고 뒤에는 산이고 옆에도 산입니다. 산이고 방향도 정남향이고 바다 보이고 또 넓은 들판, 막힘없는, 영구적으로 막힘없는 곳입니다. 이 앞에 가리는 것이 없기 때문에 이 토지는 전망이 가리지 않는 그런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강화군 양도면 하일리에 위치한 토지고요. 남향의 토지입니다. 현재 보전관리고 현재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산을 이렇게 개발을 해서 이렇게 석축도 쌓고 성토도 해서 만드는 토지입니다. 그리고 면적은 이 토지 합해서 413평입니다. 건폐율은 20%, 용적률은 80%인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축 면적도 충분히 나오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 토지는 현재 건축 허가가 완료된 토지입니다. 그래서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서 이런 부분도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허가가 돼 있고 이런 모든 토목이 다 돼 있는 이런 토지는 사시게 되면은 추가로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이지 않아도 바로 집도 짓고 농사도 짓고 또 할 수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좋은 곳입니다. 일반인들이 이런 산이나 이런 논밭을 사서 이렇게 허가되는 내고 이런 토목공사를 하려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시간도 많이 들어갈 뿐만 아니라 비용도 또 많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다 되어 있다는 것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그러면서도 가격은 아주 좋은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이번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석축이라든지 성토라든지 토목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즉시 건축이 가능합니다. 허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수도는 이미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상수도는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도 들어와 있고요. 즉시 상수도 물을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고요. 전기도 주변에 이미 전봇대가 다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신청만 하면은, 전기 시설만 하면은 바로 전기도 쓸 수 있고, 정화조 다 맨홀들이 있습니다. 정화조 묶고 맨홀에다 연결만 하면은 다 이 도로를 통해서 하수로가 나가기 때문에 다 정화조도 바로바로 쓸 수가 있겠습니다. 건축허가가 났다는 것은 이런 모든 기반시설이 다 있다는 전제하에서 건축허가가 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다 완전히 다 설치가 된 그런 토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분이 매매도 가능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1부지, 2부지 해서 가까운 지인이나 친지분들 1부지 주고 2부지는 또 본인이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여기가 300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가 113평이죠. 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서 석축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여기가 석축이죠. 두 분이 쓰셔도 되고 한 분이 다 쓰셔도 됩니다. 여기는 뭐 주차장으로 하고, 여기는 뭐 이렇게 카페라든지 뭐 이렇게 펜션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연수원이라든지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밑에 주차장 하면 주차장이 굉장히 넓죠. 100몇 평이기 때문에 10대 이상 충분히 되고 남는 그런 토지입니다. 그리고 펫카페라든지 펜션이라든지 별장이라든지 전원주택이라든지 연수원, 요양원, 캠핑장 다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산 아래 영구적으로 막힘없는 전망, 앞에가 막힘이 없습니다. 영구적으로 여기 뭐 집을 지어도 여기 높기 때문에 아무 영향이 없습니다. 그리고 먼 바다가 조망된 토지입니다. 용도에 맞게 이렇게 여러 가지 용도로 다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용도에 맞게 이 좋은 풍경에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런 토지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해안도로 바다까지 약 400-500m 거리밖에 안 됩니다. 걸어서도 약 10분 15분이면 해안도로 바다까지 갈 수가 있겠습니다. 외포리 수산시장이라든지 석모도 온천이라든지 다 여기 통해서 이 도로를 통해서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차량으로 10분 15분이면은 이 석모도 온천 외포 수산시장까지 다 갈 수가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급매매가는 4억 5천만 원입니다. 가격도 아주 좋습니다. 모든 토목비용이라든지 비용들이 다 들여서 이렇게 건축허가를 완료된 토지로서 이 가격대면은 100만원이 약간 넘는 가격입니다. 그래서 평당 100만원, 110만원 정도 가는 그런 토지로서 이렇게 전망 좋고 좋은 토지는 정말 돈을 주고도 구하기가 쉽지 않은 좋은 위치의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은행 융자는 매매가의 50% 정도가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토지에 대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현장도 안내해 드리고 또 자세한 내용도 설명해 드리고 여러 가지 건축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조언을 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건축업을 약 10여 년을 했기 때문에 이런 건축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시설에 관한 모든 사항들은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귀하고 좋은 토지입니다. 용도가 있으신 분들은 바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계약을 진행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